이 동네 점심시간 이제 끝나는 시간이에요.
콩은 내가 메뉴를 이걸 안 했지.
예. 어. 아, 저는 이불로도 많이 드십시오.
근데 생, 보통 쫄우동 걸쭉한데 이거는 안 걸쭉하네. 따로 삶아가지고.
좀 덜 퍼졌나 보네.
맛있는데?
네. 어, 지난주만은 그 남해 보리암 갔었거든요. 밑에 차 대놓고 버스 타니까 한 십 분 만에 이래 꼭대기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거기도 아 근데 경치가 진짜 좋더라고요.
보량 경주 좋죠.
네.
그리고 원래 보량 끝까지 올라가는데
예, 원래 그 기, 기다려야 됩니다. 차를 갖고 끝까지 올라가려면 쭉 싸고 기다리고. 근데 그게 뭐 한 시간이 될지 두 시간이 기다릴지 몰라가지고.
주말마다 바쁘네요.
그런데 안 가면 애들 데리고 내 뭐 백화점 아울렛 뭐 이런 데 <laughs> 가져서 그냥 날 좋을 때라도 바깥으로 댕기려고요.
그 스타필드인가 그거 꽤 좀 했다던데.
아, 네. 오늘 이제 정식 오픈. 어제까지는 가오픈, 이틀 가오픈. 근데 저녁에 여섯 시, 가오픈해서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못 가봤습니다. 밥집, 밥집 뭐 오고 보니까 그냥 홍대 개인비, 뭐 갈만한 집은 홍대 개인비하고 저기, 저기, 저기 있는 거, 그 서완 양분식 그 집도 그냥.
근데 뭐 진짜 없습니다. 다른데 스타필드는 뭐 쇼핑할 것도 많고 볼 것도 많고 그런데 저긴 진짜 뭐 별 게 없습니다.
이마트 적자가 나는 바람에
적자 났다고요?
뭐 사상 초유로 적자가 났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이마트가. 응.
그래 뭐 스타필드 서울 서울
저번 학기에, 저번 그, 그 분기에. 그러니까 이제 투자를 좀 줄이는 거예요.
어 서울 쪽은 그래 터져 나간다던데 스타필드가.
예. 신세계, 신세계가 정용진입니까? 정용진 맞아요?
예.
예, 이제 그 물려받을 때 이제 <clears throat> 생각하기를
예.
똑같은 물건인데 왜 백화점에는 비싸게 파는, 파느냐.
음. 예.
백화점이 결국은 또 될 거다.
음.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는 이제 할인마트, 이마트를 했고, 여동, 여동생인가 누나인가 모르지만 이제 백화점을 했는 모양이에요.
아, 예. 음.
근데 이마트는
누나가 맞았네요.
그거 이제 온라인에 밀려가지고
아,
적자가 이제 나고,
어, 백화점 적자입니까? 그래? 상당히 빠른데. 아, 마트는 진짜 근데 안 가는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요즘 쿠팡 이런 데 시키면 당일 아침에 바로 오고 이러니까.
이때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저도
예. 저는 그때 서구청 앞에 가서 좀 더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아, 동, 동구청. 아, 중구청.
유명분식.
예.
그때는 진짜 그거 있는 게 전부 다 맛있어가지고 엄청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음.
지금 맛이 바뀌었습니까?
그러고는 나도 안 가봤어요.
응.
일단 그건 <clears throat> 주차하기가 좀 그랬어.
아, 예.
잘 안 가지더라고.
구청에 되잖아요. 음. 아, 근데 요즘 그 진짜 인터넷이 무서운 게 남해도 진짜 촌에 아무 아무것도 없는데 해변 앞에 커피숍이 하나 딱 있대요. 아, 우리 와이프가 가져서 가는데 <laughs> 그렇게 이래 또 터져나가더라고요.
그나마 유명하니까 찾아갔겠지.
어. 애들 차에서 잠들어갖고 재우는 동안 뭐 커피 한 잔 먹자고 하니까 거기 불러서 가는데 아 양떼 목장 남해에도 양, 양떼 목장이 있는데 그가 대관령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 그래요?
네, 훨씬 그냥 경치 이런 것도 훨씬 좋고요. 또 그냥 애들 데리고 가기에는 거기는 바로 양 있는데 사람이 들어가기 힘들더라고요.
음.
그냥 먹이 주고 먹이도 많이 주고 가격도 오천 원밖에 안 하고.
애, 아들 애일 때 그런 곳에 이제 경험도 해보고 좀 한다고 이제 막 데리고 가는데
네, 네, 네.
막상 아들은 나중에 기억도 못하고 부모들은 부모들이 기억하지. 아, 그때 좋았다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결국 부모를, 부모들이 좋은 거야.
아 예.
아들이 없으면 그런 데 못 가니까.
어, 그 개로 양몰이 하는 것까지 이렇게 보여주는데 어, 그것도 진짜 개가 진짜 똑똑하고 잘하고.